사도행전 3장 19절에서 26절입니다. 우리가 수십 차례 특별 새벽기도를 지금까지 해오잖아요. 근데 이번 특별 새벽기도는 다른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들은 정말 이 어려운 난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며 새벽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은 정말 위대한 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존귀하게 여기는 거룩한 그루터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하잖아요. 난국 속에 충신 나온다고, 난국 속에 영웅 나온다고. 정말 이러한 신앙의 어려운 환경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은 더욱 빛을 발하고 있고, 하나님의 정말 모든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거룩한 그루터기를 남겨놓은 것처럼 오늘 바로 여러분들은 거룩한 그루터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여러분을 통해서 다른 다시 민족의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4장이 3장의 말씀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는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서 평생에 구걸하며 살던 한 앉은뱅이를 보았을 때에 그를 지나가지 않고 주목하여 그에게 요구한 것은 은과 금이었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말하기를 네가 찾는 은과 금은 없으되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라고 할 때에 나면서부터 평생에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이 앉은뱅이는 다리에 힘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일어나 걷고 뛰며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찬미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광경을 보았을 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놀랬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사람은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자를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릴 적부터 성전 미문에 앉아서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살아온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성인 될 때까지, 장성할 때까지 평생의 구걸하는 인생으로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 뛰어 성전에 올라가 찬미하는 모습을 볼 때에 이건 정말로 놀랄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보다도 일으킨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저 사람은 누구이기에 어떻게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나는 사람일까? 혹시라도 여러분 신이 아닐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오늘 베드로가 설교합니다. 우리를 주목하지 말라고. 우리가 아니라고. 우리가 저 사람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고. 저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람은 너희가 죽였던 예수라고. 여러분, 너희가 죽였던 예수가 일으켰단 말을 들을 때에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 어떤 충격보다, 앉은뱅이가 일어난 충격보다도 그 앉은뱅이를 일으킨 자가 내가 죽인 예수라고, 예수가 일으켰다 한다면 그들은 앉은뱅이 일어난 충격도 충격이지만 자신을 저지른 일이 무언가를 생각할 때 얼마나 충격이겠냐는 말이에요. 내가 죽인 예수가 지금도 살아서 앉은뱅이를 일으킨다고 생각하면 이건 대단히 끔찍한 일입니다. 이건 대단히 두려운 일입니다. 얼마나 무서움이 순식간에 밀려오겠습니까? 소름 끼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신이 아니라고 메시아가 아니라고 죽였는데에, 죽였다가는 그 죽음은 끝난 줄 알았는데에 그가 어디서 살아있어서 저자를 일으켰단 말인가? 그렇다고 한다면 자신들은 얼마나 죽을 죄를 졌는가를 느끼지 않겠습니까? 이건 엄청난 죽음의 죄를 졌다라는 사실. 그러므로 믿을 수 없는 거예요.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믿는 순간부터 나는 죄인 되는 거예요. 나는 죽일 놈 되는 거예요. 나는 영원히 저주받을 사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부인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내가 오늘 그것을 믿어준다고 한다면 믿는 순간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당장 죽을 신을 죽인 자가 되었으니 이걸 어떻게 감당하란 말입니까? 그러니 부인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나는 안 했다고, 나는 아니라고, 내가 아니라고, 절대 그럴 일이 없다라고. 오늘 그들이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 오늘 베드로는 입을 열어 이야기합니다. 첫째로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자, 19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보십시다. 다 같이 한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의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오늘 베드로가 다시 입을 열어 말하기를, 증언하게 말하기를, 사실 너희가 죽을 놈들 아니냐, 너희는 저주받을 민족 아니냐, 너희는 정말 신을 죽였던 메시아를 죽인 자 아니냐, 너희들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죄 사함을 받을 길이 있느니라. 살 길이 있느니라. 오늘 이 아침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류 역사 아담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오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예수를 죽이지 않으면 우리는 죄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죄는 바로 그 당시에 예수님의 당시에 그 죽인 그들만 죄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도 우리는 죄악 가운데 우리는 저주받을 민족이 영원히 멸망받을 말 영혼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오늘 성경은 수없이 오늘 말한 본문의 말씀처럼 모세를 보냈고 선지자를 보냈고 사무엘을 보내서 말씀하였느니라. 돌이키라고, 지금도 돌이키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할 때에 오늘 이 당시에 그 초대교회 모든 오늘 종교인들이 느꼈을 때 그 충격, 오늘 여러분 끝까지 우리가 부인하고 끝까지 아니라고 외면한다고 해서 외면되어질까요? 죄가 사라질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나는 죄가 없어. 내가 언제 예수 죽였어? 나는 죽인 적 없어. 라고 우리가 외면한다고 우리의 죄가 없을까요? 그들이 오늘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선지자를 통하여서 모세를 통하여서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를 죽였다라고 이야기하고 너의 죄는 멸망받는다고 이야기해도 돌이키지 않는 어리석은 자를 우리가 성경에서 오늘 이 아침에 느끼면서 지금 나는 어떻게 하고 있냐 이 말이에요. 그 당시 종교인이 오늘 나의 모습 아닙니까? 돌이키면 살 수 있는데 지금 너희들이 잘못되었지 않느냐? 너희는 지금 멸망으로 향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너희는 저주받은 인생이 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 너희가 예수를 죽였느니라.
근데 그들은 생각할 때 어떤 생각하겠어요? 무슨 소리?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있는데, 예루살렘 성전을 우리가 지키고 있는데, 우리들이 제사장인데, 우리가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설마 저주받을 날이야. 우리가 설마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 눈과 마음이 먼 성전에 있는데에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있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죄 사함 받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겠냐 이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회개하기보다는 내가 지금 주의 성전에 와 있지 않느냐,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도 이 아침에 와 있지 않느냐, 이것만으로 우리가 보상 심리를 갖고 있다 한다면 그들과 우리가 다를 바가 뭐였냐 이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배설할 때에 가룟 유다와 함께 성만찬을 배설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요한복음 6장 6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늘 예수님이 성만찬을 배설하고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배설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을 앉혀놓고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가운데에 우리 가운데에 믿지 않는, 아니 제자인데 믿지 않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인데 믿지 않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힐, 지금 예수님과 함께 성만찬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로 살고 있는데 너희 중에 나를 믿지 않는 자가 있느니라. 여러분 상상이 나가십니까? 뿐만 아니라 그 자가 뭐냐면 자기를, 예수를 팔자라는 거예요. 예수는 지금 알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가운데, 이 제자 가운데에 나를 팔 자가 있다. 나를 안 믿는 자가 있다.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이고 충격적인 일이겠습니까? 예수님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을 제자들이 오늘 성만찬을 지금 받아서 성만찬을 마시려고 할 때 이 말을 들을 때 무슨 생각하겠어요? 난가 난가 할 때 서로 뭐예요? 아니라고 부인할 것 아니에요. 나는 아니라고. 나는 예수 지금 내 예수님과 함께 성만찬하고 있지 않냐고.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 아니냐고. 내가 왜 예수를 안 믿느냐고 라고 생각할지 모르잖아요. 근데 71절 말씀 보십시오. 다 같이 71절을 시작. 예수님이 정확하게 가룟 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도 돌이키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이 가운데 나를 팔 자가 있다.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십니다. 이 12 중에 하나, 그가 나를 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기회를 주었어요. 너라고. 네가 돌이켜야 된다고. 너 지금 안 믿고 있다고. 너 예수님의 제자로만 따라다니고 있다고. 오늘 성만찬을 하지만 너는 어떻게 하면 나를 팔려고 한다. 왜? 그는 물질이 더 필요했거든요. 예수를 따라다니는 목적은 물질이었거든요. 물질만 하게 되면 예수를 떠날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혹시 그가 나 아닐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신앙생활 성전에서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없이 돌이킬 수 있도록 선지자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오늘날 주의 종을 통해서 계속 깨닫게 해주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두 강도도 함께 달립니다. 성경에는 그래, 처음에는 강도들도 예수를 비방하더라. 복수를 썼어요. 둘 다 예수를 비방했어요. 그런데 한순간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주여, 저들이 알지 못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는 그 기도를 들으면서 저렇게 죽이는 자를 향하여 용서를 구하는 그 예수를 보면서, 아, 저분은 메시아구나. 거기서 돌이키는 거예요. 그리고 한편 강도가 돌이켜 주여, 주의 나라 임할 때 나도 기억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돌이킨 순간 평생에 죄만 짓고 살았어요. 마지막까지도 예수를 저주했어요. 마지막까지 비방했어요. 근데 마지막 순간 예수님의 기도를 듣는 순간에 그는 돌이킵니다. 그리고 나를 기억하달라는 기억 한마디 회개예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오늘 성경 말씀 다 같이 오늘 마태복음 13장, 누가복음 23장 43장 보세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돌이키는 자는 구원하십니다. 근데 왜 안 돌이킬까요? 오늘 마태복음 13장 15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보세요. 시작.
얼마나 완악하면 보세요. 얼마나 완악하면, 마음이 완악하면 귀로 듣는 것이 둔하고 눈을 감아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에게 오는 말씀 같으면 그냥 조용히 설교 시간 눈 감고 있는 거예요. 은혜 받는 것처럼 눈을 감아버려요. 그리고 뭐 앉아세요? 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가 그 설교에 감동돼서 내가 돌이켜서 내가 고침받을 것이 오히려 두렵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완악하면 내가 고침받는 게 싫은 거야. 내가 오늘 저주받고 싶은 거야. 내가 오늘 구원받는 게 싫은 거야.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을 것 없을 것 같지요? 있다니까요. 우리 안에 있어. 우리가 완악해지면요, 눈 감아버려요. 귀 닫아버려요. 그리고 뭐냐 하면 내가 그 마음 말씀을 듣고 내가 변화될까봐, 내가 새로워질까봐, 내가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을까봐, 내가 하나님을 통해서 내 인생에 고침받고 새로워지고 축복받을까봐, 그게 싫은 거야. 그게 어떻게 그럴 수 있겠냐? 있다니까요. 오늘 제자들도 마찬가지, 다른 여도 마찬가지라니까요. 사람이 이렇게 완악해져요. 누가? 사탄이 역사하면. 오늘 그랬잖아요. 베드로가 지금 너희가 죽인 자가 지금 일으켰느니라. 우리가 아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돌이켜 회개하라. 그리고 죄 사함을 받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두 번째로 새날을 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새날을 주고 싶어서. 다시 한번 19절 보세요. 19절 다 같이 시작. 자, 죄 사함을 받으라. 받고 나면 끝난 게 아니라 이같이 하면 뭐 하게 되고, 전에 성경에는 상쾌하게 됐어요. 오늘 새롭게 단어가 뭐냐 하면 상쾌하다, 기쁘다, 즐겁다, 그리고 해방시킨다 이 뜻이에요. 원문이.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묶였던 모든 죄악을 풀어주는 해방의 날이요, 여러분의 인생을 가장 즐겁게 만들어주시고, 왜? 해방받은 게 얼마나 즐겁냐고. 그러니까 오늘 해방받으니까 얼마나 즐겁냐고. 죄에서 오늘 풀려나는 저 교도소인 자가 오늘 여러분을 나온다고 하면 얼마나 즐겁냐. 이렇게 기쁘고 상쾌하고 즐겁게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거예요. 네가 회개만 하면.
우리는 그런데 회개하지 않고 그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내 인생의 좋은 날만, 내 인생의 기쁜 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돌이키지 아니하고 돌이켜 회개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돌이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또 새날을 맞이하기, 이 기쁜 날, 내가 해방을 당하고 내가 정말로 상쾌함을 얻고 새롭게 출발하는 인생이 되고자 날마다 날마다 주의 성전을 찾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26절에 이 말을 해요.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종은 누구예요? 예수입니다. 예수를 왜 보낸 줄 아느냐? 우리에게 뭐 주시려고? 복 주시려고. 그 복은 다른 게 아니라 돌이켜 너의 악을 제거해 주려고. 우리 힘으로는 제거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죄 사함을 주시려고. 왜? 우리를 상쾌하고 기쁘고 즐겁게 만들어 주시려고. 오늘 이 아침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저와 여러분이 오늘 성전에 있어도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 말씀을 듣는 동안 우리의 시선은 예수께로 돌이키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돌이키지 않는 자는 오늘도 표적만 구합니다. 내게 기적을 일어나기만을 기도합니다. 근데 돌이키는 자는 오늘도 예수만 주목합니다. 왜? 그 예수가 내게만 오시면 내 인생은 새날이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나의 시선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과 나의 귓전과 내 마음속은 어떤 소리에 귀에 익숙해져 있습니까? 무슨 소리를 기대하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 영으로 귀를 막고 눈을 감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아침 귀를 열고 눈을 열게 해달라고. 그리고 내 마음에 이 완악한 마음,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게 하고 내 인생의 해방을 맞이하고 상쾌하지 못하게 하는 이 사탄이 준 마음을 이 아침 뚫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래야만 삽니다.